안녕하세요. 부산교구 전산홍보국장 윤기성 미카엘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사소한 것들을 추구하느라 우리 삶을 허비하는 것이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은 복음에 충실하기 위해 명성과 경제적 이득을 잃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One should be afraid of wasting one's existence chasing after trivial things. 사소한 것들을 추구하느라 우리 존재를 허비하는 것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윤기성 신부의 비바파파, 이기대성당이 함께합니다.